최근 오월 달 정도부터 출시되는 기기에서는 지금 사운드 오디오 아웃 메뉴가 지금 설, 그 살짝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native audio, aux audio, 에프엠 오디오, 그리고 BT Projection과 BT Transmit 이렇게 다섯 개 메뉴가 있었는데 오월 달부터 출시되는 모델에서는 그 BT Projection과 BT Transmit이 통합이 돼서 그냥 블루투스 오디오, BT Audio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변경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렇게 메뉴가 네 개로 변경되면서 이제 그 요 설정 메뉴 누르시면 여기 원래 무선 데이터 여섯 개의 메뉴가 나왔어요. 그래서 하나가 이제 BT Transmit과 BT Projection 요게 메뉴가 하나 있었는데 요 메뉴도 지금 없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네 개 메뉴로 변경된 이후에 사운드를 블루투스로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안드로이드 오토상에서 블루투스로 사운드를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어, 사운드를 들어보면 이 기기 스피커로 사운드가 출력이 될 텐데요. 이 지금 기기 스피커에서 출력되는 사운드를 핸드폰으로 연결시키고 핸드폰을 차량으로 연결시켜서 차량 사운드로 나오게끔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사운드를 들어보시면 네, 기기 자체적으로 사운드가 출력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블루투스 오디오, BT Audio를 한번 클릭해 주셔야 되는데, 클릭해 주시면 안드로이드 오토가 끊긴다는 메시지가 나오는데 무시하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블루투스 BT Audio가 어, 지금 푸른색으로 체크가 됐고요. 다시 한번 안드로이드 오토를 들어가서 접속을 하신 다음에 예, 지금 사운드가 핸드폰으로 지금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이제 사운드를 어, 핸드폰과 차량과 블루투스를 연결시켜서 차량 사운드로 출력을 시키게 됩니다. 예, 이 차 기준으로 먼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기기 연결, 그리고 신규 추가를 눌러주시고 제 핸드폰에 블루투스 목록에서 차를 연결해 줍니다. 예, 지금 코나 일, 코나 일이 나왔고요. 네, 등록을 해줍니다. 네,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락처, 뭐 접근 허용 이런 것들 다 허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지금 차량과 그리고 저희 그 기기 이 두 개가 블루투스로 연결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한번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량으로 사운드가 정상적으로 출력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전화도 가능한지 전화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케이티엔 모바일 고객센터입니다. 요금제 변경 및 부가 서비스 가입, 납부 방법 변경 등은 당사 홈페이지.
네, 전화도 정상적으로 들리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핫스팟 모드에서 블루투스로 사운드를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핫스팟 모드에서는 기기와 차량을 다이렉트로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여기 두 개 체크되어 있는 거는 그냥 무시를 해 주셔도 되고요. 블루투스 오디오, BT Audio에서 모어 세팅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블루투스로 연결 가능한 목록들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 이제 차량을 검색해서 연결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 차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신규 추가. 지금 차량 이름이 코나이고요. 어, 네, 지금 완료가 되었다고 나오고 여기 보시면 코나 이미 연결이라고 지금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사운드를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이 우리 마지막 회식이에요.
회사가 많이 어려워져서.